안녕하세요. 사과가 생각날 때 가을농원 사과선녀입니다. 요즘 저는 한참 사과 2차 적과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또 복숭아 밭으로 달려왔습니다. 벌써 복숭아 봉지 쌀 때가 다 되었어요. 복숭아 봉지 싸기 전에 주의할 점, 또 꼭 해야 될 거, 이런 거 어떤 게 있는지 함께 공유해 보고 싶습니다. 사과도 마찬가지지만 복숭아 2차 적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나 복숭아는 봉지를 싸기 때문에 적과를 잘 해야 합니다. 좋지 않는 것을 남겨서 굳이 복숭아 봉지를 싸는데 비용과 또 인건비를 들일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복숭아 봉지 싸기 전에 어떤 거 주의해야 하고 또 어떤 복숭아를 남겨야 더 좋은 복숭아를 수확할 수 있는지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이제 복숭아 2차 적과를 하고 있는데요. 봉지 싸기 전 마지막 적과지요. 근데 요때는 이제 정말 복숭아를 좋은 걸 잘 보고 남겨야 됩니다. 지금 이런 거 보면 굉장히 수정이 잘 됐지요. 이렇게 통통하고 사방이 이것도 꽉 찬 느낌이 난 이런 열매가 좋습니다. 또 봉지 싸기 전에 우리가 다 또 주의해서 살펴야 될 거 바로 이런 거예요. 여기 보면 여기 좀 완전히 쭈그러들었죠. 이렇게 이런 거는 나중에 다 봉지를 싸놔도 봉지 안에 다 빠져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잘 보고 봉지 싸기 전에 반드시 따내야 됩니다. 자, 여기도 보면 지금 이제 좋은 복숭아, 안 좋은 복숭아 이렇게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그리고 지금 약간 색도 어둡고 이렇게 크기도 이제 이런 거에 비해서 좀 작죠. 그리고 이게 좀 납작해요. 이거는 벌써 속에 이제 씨가 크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속에 문제가 생겨서. 그래서 이런 거 잘 따내고, 이렇게 이제 좋은 복숭아 이렇게 앞뒤가 이렇게 팡팡한 이런 걸 남겨야지 복숭아가 이렇게 크고 좋은 복숭아가 됩니다. 따낸 복숭아인데 이거는 벌써 씨가 갈색이 됐죠. 요거는 씨가 벌써 이제 상하고 있는 거고, 이건 지금 좋은 복숭아인데 이렇게 보면 씨가 이렇게 하얘요. 그래서 이런 게 이 씨는 지금 살아 있다는 거죠. 이렇게 비교가 됩니다. 자, 요런 거는 제거 1순위겠죠. 이렇게 벌레가 손을 댄 것 같습니다.
복숭아 봉지 싸기 전 적과는 저는 이제 이렇게 가위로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손으로 하다 보면 이 꼭지가 이렇게 남아 가지고 봉지 쌀 때 이게 굉장히 걸리적거려요. 그래서 일찍 하면 이게 이제 삭아서 빠지니까 상관이 없는데, 저는 이제 곧 봉지를 싸야 해서 손으로 하지 않고 이렇게 가위로 이 꼭지까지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래야 봉지 쌀 때 굉장히 빠르고 일이 수월합니다. 자, 요런 거는 여기 정리도 안 했고 1차 적과도 안 했어요. 원래 정리할 때 한 요 정도는 다 따서 버려야 되는 거죠. 여기 기부 쪽에. 근데 정리도 안 했고 보니까 1차 적과도 안 했네요. 그대로 꽃피는 대로 다 수정이 됐는데 요럴 때 보면 일단은 한번 요렇게 한번 덜어서 봐야 됩니다. 지금 이것도 보면 여기 위에서 보면 굉장히 좋죠. 근데 이렇게 봤더니 여기 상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따기 전에 한번 이렇게 보고, 요것도 지금 복숭아 잎에 가려서 안 보였는데 얘도 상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2차 적과 할 때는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고 따줘야 합니다. 그리고 복숭아는 지금 이 기부 쪽에는 지금은 이게 큰 것 같지만 이게 좋지를 않아요. 나중에는 크지도 않고. 그래서 이 기부 쪽은 다 따주고 지금 이 끝에 이렇게 하나, 그렇게 많은 복숭아 중에 요 하나만 두고 이게 다 따냅니다. 지금 요 가지에는 복숭아가 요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것도 지금 실수를 한 거예요. 보니까 여기 하나를 따냈는데 여기 딴 자국이 있는데 다시 봤더니 이렇게 지금 이렇게 흰가루병이 걸렸죠. 지금 보면은 이게 큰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이 보이지만 나중에 수확기 때 보면 여기가 이렇게 뻘거면서 굉장히 상품이 안 돼요. 그래서 흰가루병은 봉지 싸기 전에 이렇게 따줘 버립니다. 자, 2차 적과 하다 보면 또 요런 게 있습니다. 여기 하얀 게 이렇게 뽀로록 나와 있죠. 뭐가 바로 이제 이게 천궁병인데요. 이렇게 이 천궁병도 따줘야 해요. 여기 지금 요 속에 진이 나오면서 이거 모양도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 천궁병도 이게 반드시 따줘야 됩니다. 자, 봉지 싸기 전에 최소한 이 세 가지 천궁병 걸린 거, 이거 복숭아 따내는 거 하나 하고요. 자, 그리고 복숭아가 아무리 크고 좋아도 이렇게 흰가루병이 이렇게 찍힌 거는 따줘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쭈구리 이렇게 그냥 딱 봐도 이런 거는 문제가 있죠. 이렇게 이게 딱 속에 핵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런 거 잘 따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복숭아를 달 때는 이렇게 사방이 이렇게 동글동글한 이렇게 이런 거는 이제 속에 씨가 제대로 이제 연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달아야 복숭아가 아주 크고 좋은 복숭아를 우리가 수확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복숭아 봉지 싸기 전에 우리가 몇 가지 주의할 것, 또 어떤 복숭아를 달면 좋은 복숭아를 수확할 수 있을지 이런 거 간단하게 함께 공유해 봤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